단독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드라이기 같은 중소형 폐가전을 버리기가 어려웠는데요. 광명시가 폐가전 수거 방식을 개선해 매번 배출 신고를 해야 했던 단독주택 거주자들의 번거로움을 덜고 재활용 효과도 함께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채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단독주택에 사는 백명숙 씨가 고장난 전기밥솥을 버리기 위해 행정복지센터를 찾았습니다.
정책이 바뀌어서 어, 저희가 무상수거로 폐가전을 받는다 하니 너무 좋더라고요.
그동안에는 온라인이나 대행업체를 통해 배출 신고를 해야 했습니다. 공동주택과 달리 중소형 폐가전 수거함이 집 가까운 곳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주민 불편을 줄이기 위해 광명시는 최근 열아홉 개 동 행정복지센터에 중소형 폐가전 수거함을 새로 설치했습니다. 냉장고처럼 수거함에 들어가지 않는 대형 폐가전은 거주지와 관계없이 가정방문 수거 방식으로 처리됩니다. 수거된 폐가전은 환경부 인가를 받은 비영리법인 이순환 거버넌스가 처리합니다. 재활용 지원금 등으로 운영되며 시예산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원순환 도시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폐가전류에 대한 무상수거 시스템을 도입하게 됐습니다.
적환장을 거쳐 재활용 업체로 옮겨진 폐가전. 손으로 분해하고 기계로 잘게 깨뜨려 부숩니다.
분류된 폐가전은 고철, 비철, 플라스틱 등으로 파분쇄, 이제 파쇄, 분쇄, 선별 과정을 거쳐서 재질별로 자원 재활용되고 있습니다.
선별된 폐기물은 부품으로 활용돼 이렇게 새 제품으로 탄생합니다. 올해 일월부터 지난달까지 광명시에서 재활용된 폐가전은 총 사백사십여 톤. 배출 절차가 간편해지면서 재활용되는 폐가전도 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채리입니다.